오늘은 산나물 좀 뜯으러 나와봤습니다. 자, 소문듣고 얘 만나러 왔어요. 아, 여기는 약간씩 약하다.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했네. 풀숲에 이렇게 하나씩. 얼마나 뜯어갈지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, 덤불에 이렇게 있어서 잘 안 보이죠? 하나씩 보물찾기. 다른 거는 조금 피었고, 이렇게 고사리 밥이 있는 곳에는 주변에 고사리가 있지요. 이렇게, 이렇게. 여기 지금 한 분 어르신들이 저 위에까지 <laughs> 올라가셨는데 훑고 지나가신 자리 이삭 뜯기 하는 거예요. <laughs> 음, 요건 앙상하다.
고사리를 뜯을 때는 아래에서 위를 보면서 뜯어야 고사리가 잘 보여요. 위에서 아래를 보면 잘 안 보여요. 그리고 한번 지나간 길도 다시 한번 찬찬히 봐야 보입니다. 고사리를 꺾으실 때는 이렇게 꺾으시는 부위, 똑 소리가 나면서 꺾으시는 부위까지, 너무 아래까지 꺾으면 나중에 다시 잘라내야 돼요. 억세가지고. 이렇게 또 꺾어지는 부위까지. 여기도 조금 지나면 억세질 것 같아요. 어, 지나간 곳인데 엄청 굵어. 으아. 일단 수풀이 많으니까 뱀 조심하시고. 전 장화 신고 왔어요. 산에 나물 뜯고 이런 거 좋아하는데 뱀도 무섭고 요즘은 진드기도 무서워서 산에 가기가 겁나요. 자, 수풀 속에서도 이렇게 올라오고, 아이고, 여기도 이렇게. 사람들이 지나간 자리라고 없지 않아요. 잘 보시면 보여요. 해루질도 그런가? 근데 없던데 해루질. <laughs> 자, 금방 한번 봤는데 어딘지 모르겠네. 금방 하나를 봤는데 놓쳤다. 어딘지 모르겠다. 우, 벌 있다. 벌. 부지런하네. 이렇게 일찍. 저 호박 말벌인가? 크네. 이것도 일, 이 년 지나면 못 뜯을 것 같으네. 원래는 소문듣고 왔지만 나무들이 있어서 이 나무들이 커버리면 들어오기가 쉽지 않잖아요. 나무들이 많아요. 얘들이 일, 이 년 안에 쑥 클 거란 말이에요. 이렇게 뾰족이 올라오는 애들은 놔두고, 여기도 올라오네. 이거는 내일이나 모레 누군가 따가시게. 이삭죽기 보물찾기 하고 있어요. 한 뼘 정도 되는 거는 딱 먹기 전에 괜찮더라고요. 너무 크지도 않아서. 아, 이건 엉겅퀴인가 보다. 엉겅퀴 나물. 옆에 고사리. 아, 따거. 아, 따거. 이게 토종 엉겅퀴인가? 이것도 나물 하던데. 음, 얘도 어린데 놔둬야지. 다른 나물들은 안 보이네요. 제가 몰라서 모르는 것도 있지만 나물들도 있을 법한데 나물들은 안 보여요. 자, 오늘은 고사리만 한 주먹 꺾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여기 엉겅퀴가 몇 뿌리 있네. 이 정도는 나물 해먹는 거 아닌가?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. 뜯고 난 뒤에 개미들이 붙어 있을 수 있어요. 한번 털털 털어주세요. 안 그럼 벌레들이 따라와요. 아, 요건 약간 폈는데 아까우니까.
요 정도도 꺾어가서 육개장 할 때 넣으면 맛있어요. 그렇지만 오늘은 그냥 나물용 고사리만 뜯을게요. 여기는 좀 많이 피었다. 고사리가. 어, 무서운 거. 무서운 거. 뱀 허물. 뱀 조심하세요, 뱀. 색깔은 예쁜데 나비가 유해곤충일까요? 예쁘네. 요즘은 저기 드문 만개나무도 있네요. 만개. 어, 이제 만개가 열매가 막 맺혔어. 이렇게 야리야리하게 올라왔네. 야리야리하게. 여기도 야리야리. 여기도 야리야리. 예, 이거는 하루만 지나면 또 다 펴요. 오고고. 진드기를 봐서 무서워서 가야겠어요. 무서워, 무서워. 무서워. <laughs> 가자, 가자 하면서 자꾸 고사리가 보이니까 자꾸 뜯게 돼요.
아이고, 이게 아니지. 고사리 말리기 성공할 것 같아요. 뜯어오는 것도 뜯어오는 건데 아파트에서 이게 말리기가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반나절 제 차 지붕 위에 널어놨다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걷어가지고 왔는데 음, 말리기 성공할 것 같아요. 많이 마른 애들은 많이 말랐고 조금 덜 마른 것들은 이제 집안에서 말려도 곰팡이 안 피고 잘 말릴 수 있을 것 같아요.